올해 하반기부터 삼 퍼센트대 주담대 금리가 사라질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칠월부터 스트레스 디에스알 이 단계 시행으로 은행에서 대출받기가 더 어려워졌고 역대 최고치로 쌓이고 있는 아파트 매물은 부동산 시장의 시한폭탄이 되고 있습니다. 은행권에 따르면 최근 케이비국민 등 주요 시중은행의 변동형 주담대 금리가 올랐습니다. 국민은행 최고 오 점 일사 퍼센트와 우리은행 최고 오 점 구사 퍼센트 등으로 상승했습니다. 시장에서는 금리 인하 기대감이 크게 낮아지면서 시중은행의 주담대 금리 등이 바닥을 찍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은행권 관계자는 미 연준과 한국은행의 금리 인하 가능성이 낮아지면서 코픽스가 반등하고 주담대 금리가 다시 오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실제 올해 초부터 시작될 것이라던 금리 인하는 계속 미뤄지고 있고 하반기에도 최소 한 번 또는 금리 인하가 전혀 없을 수도 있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은행권에서도 올해 가계대출 관리를 위한 대출 한도를 상반기에 대부분 소진하면서 하반기에는 가산금리를 올리는 방식 등으로 주담대 문턱을 더 높일 전망입니다. 칠월부터 시행하는 스트레스 디에스알 이 단계도 매수세를 더욱 위축시킬 가능성이 높습니다. 스트레스 가산금리가 최대 오십 퍼센트로 확대되고 은행권 주담대만 적용하던 방식이 신용대출과 제이금융권으로 확대 시행 예정입니다. 현재 시장에서는 서울 아파트 매물이 팔만 오천 건에 육박하는 등 역대 최대치로 매물이 쏟아지고 있고 매수세가 사라지면서 특정 지역 단지만 거래가 성사되는 양극화가 커지고 있습니다. 결국 주담대 금리 상승과 대출 규제 강화 등이 예정된 하반기 상황이 주택시장 상승 또는 하락 방향을 정하는 데 중요한 분수령이 될 전망입니다. 서울 영등포구 신길이구역 공동주택 천삼백삼십이 세대 공급이 확정됐습니다. 정부가 추진하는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 첫 번째 사례입니다. 서울시는 최근 공공주택통합심의위원회를 열고 신길이구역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 계획안을 조건부 가결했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사업 저층 주거지역 사례에서는 신길 이 구역이 처음으로 통합심의를 통과했습니다. 단지는 지상 최고 사십오 층 규모의 공동주택 천삼백삼십이 세대를 조성하며 공공분양 구백오 세대와 이공유형 분양주택 이백육십칠 가구, 공공임대주택 백육십 세대 등으로 구성됩니다. 사업지는 주변의 영등포역과 신길역 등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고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 착공과 이천이십구 년 준공이 목표입니다. 분양과 임대주택은 세대 간 구분하지 않은 소셜믹스로 구성되며 주변 근린공원과 녹지축을 연결하는 문화공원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부동산 시장 침체가 심화되면서 서울 강남권 하이엔드 오피스텔이 큰 충격을 받고 있습니다. 수분양자들이 계약을 포기하는 사례가 속출하고 있고 최근 논현동에 위치한 하이엔드 오피스텔 현장은 시행사가 관련 채무를 인수했습니다. 오피스텔 계약자들이 중도금 대출을 상환하지 못하면서 원리금 잔액에 대한 지급보증 채무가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강남권 다른 현장들에서도 미분양을 벗어나지 못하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분양을 시작한 서초구 현장이 최근까지도 미계약 물량이 남아있고 주변 단지도 잔여 세대가 팔리지 않는 어려움이 커지고 있습니다. 분양시장 관계자는 작년 하반기부터 견본주택을 찾는 발길조차 뚝 끊겼다며 기존 계약자들조차 해지 문의가 들어오는 등 잔금 납부 상황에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분상제 주택에 대한 실거주 의무를 삼 년 유예하는 주택법이 시행되면서 부부 공동명의와 관련된 시장의 혼란이 커졌습니다. 실거주 의무 기간 중에는 부부 공동명의가 불가능하다는 소식이 전해졌고 잔금 대출 등을 받지 못하게 될 당첨자들 사이에서 불안감이 커졌습니다. 그러나 국토부가 부부 공동명의가 가능하다는 유권 해석을 내리기로 하면서 둔촌주공 재건축 등 실거주 의무 단지들도 부부 공동명의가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국토부 관계자는 실거주 의무주택의 부부 공동명의 변경 허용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분상제 주택 실거주 의무 유예는 지난 삼월 십구일부터 시행됐습니다. 다만 개정 법령상 거주 의무를 이행하기 전까지는 주택을 양도할 수 없고 양도에는 매매나 증여와 함께 부부 공동명의도 일부 양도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청약 당첨자들은 분양권 상태에서 부부 공동명의로 전환하는 사례가 많습니다. 부부 합산소득으로 잔금 대출을 진행하면 한도를 더 많이 받을 수 있고 향후 양도소득세와 종부세 공제 등에서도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혼선이 커지면서 국토부는 법률 검토를 통해 부부 공동명의 변경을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최근 금융권 가계대출이 칠 개월 만에 최대폭으로 증가했습니다. 주택거래 증가로 주택담보대출이 크게 늘어났고 심각한 가계대출 규모가 다시 증가세로 돌아서면서 금융당국의 고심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금융당국은 시중은행 임원들을 긴급 소집하는 등 대응 방안 마련에 나섰습니다. 금융위원회에 따르면 지난달 은행권 가계대출이 한 달 만에 육조 원 늘었습니다. 작년 시월 이후 가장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가계대출 증가의 가장 큰 원인은 주택담보대출입니다. 육조 원 증가분 중 주담대가 오조 육천억 원으로 대부분을 차지하며 은행권 대출 경쟁으로 연 삼 퍼센트 후반의 금리가 유지된 영향이 크다는 분석입니다. 금융당국은 가계대출이 두 달째 증가하면서 긴장 모드에 들어갔습니다. 연말부터 금리 인하가 시작되면 가계부채가 걷잡을 수 없는 상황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최저 일 퍼센트 대출이 가능한 신생아특례 소득 조건이 하반기부터 이억 원으로 상향되는 것도 불안 요소입니다. 엘에이치가 이천이십오 년까지 예정된 공공주택 공급 계획을 점검하고 연내 오만 가구 이상 착공하기로 했습니다. 사전 청약이 사실상 폐지되면서 올해 공급 물량이 대폭 감소할 가능성이 높아진 상황에서 공급 부족 우려를 줄이기 위해 작년보다 네 배 이상 많은 오만 호 이상 착공을 서두르는 분위기입니다. 엘에이치는 삼 기 신도시 등 수도권 사업지를 중심으로 선행공정을 앞당기고 주택 분야 인허가를 동시에 추진하는 등 공공주택 공급을 본격 추진합니다. 최근 시세보다 저렴한 무순위 줍줍 사업장에 엄청난 청약 인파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해당 사실은 서울 등 특정 현장에서만 나타나는 상황이며 지방 등에서는 무순위도 여전히 찬바람만 불고 있습니다. 서울 동대문구 청량리역 한양수자인 전용 팔십사 타입 무순위 일 세대 공급에서 사만 사천 명이 넘는 신청자가 몰리면서 관심이 집중됐습니다. 그러나 충남 내포신도시 현장은 백사십칠 세대 무순위를 진행했지만 여전히 미달이 발생하는 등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청량리역 한양수자인은 십억 육천만 원대로 공급되면서 시세보다 사억 원 정도 저렴하고 최초 당첨자 발표일로부터 일 년이 지나면서 전매 제한 규제도 해제됐습니다. 전세도 팔억 원대 중반에 거래되면서 가격 메리트가 크다는 분석입니다. 서울에서는 지역주택조합 파산이 또 터졌습니다. 고금리로 금융비용이 급증하고 부동산 시장 침체가 여전하기 때문입니다. 자금 조달이 어려워지면서 어렵게 조합을 설립하고 파산하는 사례가 늘고 있고 지주택이 파산하면 조합원들은 분담금을 돌려받지 못할 수 있어 큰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서울회생법원은 최근 서울 봉천동 소재 지주택에 대한 추진위원회 파산을 선고했습니다. 지하철 이 호선 서울대 입구역에 인접한 장점 등을 홍보하면서 사업을 추진했으나 토지 확보에 어려움이 커지고 조합원 탈퇴가 이어지는 등 불확실성이 커졌습니다. 또 남은 가입자들의 분담금 납부까지 지연되면서 재정 상황이 급격하게 악화됐습니다. 지역주택조합 파산은 서울에서도 최근 들어 급증하고 있습니다. 작년에만 서울 지주택 여섯 개 현장에서 파산 선고를 받았습니다. 가뜩이나 지주택에 대한 피해가 많은 상황에서 파산까지 증가하면서 지역주택조합 제도를 전면 폐지해야 한다는 주장도 커지고 있습니다. 롯데건설이 서울 강남구 청담르엘 신축아파트 공사 중단을 예고했습니다. 조합과 공사비 협상에 실패하면서 공사비 정산이 되지 않았고 일반 분양 일정까지 기약 없이 미뤄지고 있습니다. 정비업계 등에 따르면 롯데건설이 청담 삼익 아파트 현장에 공사 중지를 예고했습니다. 현수막을 통해 당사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착공 이후 약 사천팔백오십오억 원을 투입하고 있지만 조합이 도급계약서상 의무를 이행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당 현장의 공사를 중단할 예정임을 알려드린다고 기재됐습니다. 또 롯데건설이 지난주 조합 측에 관련 공문을 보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공사 중단은 삼 개월의 협의기간이 필요하고 합의하지 못하면 구월부터 중단될 수 있습니다. 현재 갈등의 가장 큰 이유는 공사비용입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시공사 계약 당시 공사비는 삼천칠백이십육억 원이었으나 지난해 조합과 시공사가 협의한 공사비는 육천삼백십삼억 원으로 칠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공사비가 급등하면서 조합 내부의 갈등이 커졌고 전임 조합장이 사퇴하기도 했습니다. 새로 선출된 조합 집행부는 일부 마감재를 무상으로 변경하면서 공사비를 낮추겠다고 공약했으며 한국부동산원에 공사비 검증을 맡기기로 한 상황입니다. 롯데건설은 공사 중단의 이유로 일반 분양 지연과 조합 요구사항 반영에 따른 추가 공사기간 반영 여부, 마감재 변경 등으로 인한 도급 공사비 증액 거부와 일반 분양 지연에 따른 금융비용 증가 등을 꼽았습니다. 사업지는 한강 조망이 가능한 지하철 칠 호선 역세권 아파트로 분양 가상한제로 시세보다 저렴하게 분양될 것으로 기대되는 현장입니다. 올해 하반기에는 분양이 나올 것으로 기대됐으나 공사 중단 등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일반 분양 일정도 계속 미뤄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